화분이 얼마나 높은지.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 되니까 물 다 흘러내려 버려요. 그래서 녹지 않는 거예요. 자, 이거는 조그마한 돌판인데도 하, 진짜 빽빽이 잘 자랐다. 능견입니다, 능견. 아, 진짜 잘 자랐다. 오, 예뻐, 예뻐. 예뻐. 오공국화. 오공국화도 작년에 언니랑 이쪽에 가다가 하우스 꽃집에서 서너 뿌리 만 원 주고 뽑아주더라고요. 만 원어치. 그런데 이게 지금, 지금은 십만 원, 이십만 원 엄청 많이 늘어났어요. 정말. 그래서 진짜 자본 안 들고 재테크할 수 있는 식물. 내년부터는 재테크를 해볼 거예요. 네. 아, 포토레드아이. 이야, 진짜 신기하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합니다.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음. 와, 진짜. 최애 바위솔. <laughs> 연정입니다. 연정. 바위솔의 여왕 연정. 사실 우리가 다 지었어요. 바위솔의 여왕이라고 우리가 지었어요. 바위솔의 여왕 연정. 정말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마침 오늘 셋째 이모가 시간이 나서 제가 불이 나게 왔습니다. 저도 며칠 전에 제주도 갔다 와가지고 집안일도 쌓여있고 손녀도 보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바위솔이 한참이라 또 이때 놓치면 생생한 거를 또 못 찍을 것 같아서 달려왔습니다. 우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야, 정말 예쁘다. 끊임없이 물을 주는 셋째 이모. 끊임없이 물을 줘도 물 뒤, 화분 뒤에는 언니 물이 기별도 안 가. 물이 기별도 안 가. 어. 아, 진짜 소나무도 잘 자랐다. 형부 내려오셨어?